필요합니다. 내 당신 있어야, 내 당신 두려움이 없어요. 나에게 냉정한 얼굴로 절대 하지 말아요. 그러면 가슴이 아파요. 나도 모르게 꼭 나는 당신, 꼭 나는 당신 필요합니다. 내 당신 있어야, 내 당신 있어야 두려움이 없어요.
오늘도요, 선생님이 배를 또 갖고 오셔갖고요. 같이 나눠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또, 선생님 배를 또 주셨.
나에게 냉정한 얼굴로 절대 하지 말아요. 그러면 가슴이 아파요. 나도 모르게 꼭 나는 당신, 꼭 나는 당신 필요합니다. 내 당신 있어야, 내 당신 있어야 두려움이 없어요.
선생님 또 신청곡 없으세요? 네. 신청곡 없으세요? 잠깐만요. 그러면 선생님 신청곡 없으시죠? 뭐야? 잠깐만요. 문주란 노래 감상할까요?
아니, 고향역 좀 틀어주세요.
예, 고향역이요. 예, 알겠습니다. 친구님들 오늘 신청곡 나훈아의 고향역입니다.
고향역.
예.
바삭바삭 치킨이 식었네. 급하게.
같이 감상해요. 안녕하세요. 오늘 신청곡이요. 나훈아의 고향역입니다. 친구님들 같이 감상해요.
코스모스 여인 정든 고향역, 이쁘니 곱으니 누나 반겨주겠지. 달려라 고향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아, 친구님들 오늘요 팬 선생님이 또 배를 갖고 오셔갖고요. 제가 배를 깎았는데요. 배 같이 드세요, 친구님들. 같이 고향역 감상해요.
그리운 나의 고향역. 코스모스 안겨주는 정든 고향역, 다정히 손잡고 고갯마를 넘어서 갈 때 흰머리 날리면서 달려온 어머니를 얼싸안고 바라보았네. 멀어진 나의 고향이여.
선생님도 신청곡 없으시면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할까요?
불 없이도 초고온으로 뜨겁게,
듣고 싶은 음악 있으시면 남겨주세요.
물 없이도 진한.
제가 노래를 그러면요. 신청곡이 안 들어와갖고 제가 노래 한 곡만 불러드릴게요. 오늘 명절이라서요. 제가 무슨 노래를 불러드릴까요? 제가요. 어저께요. 사실은 제가 재생 목록에 저장해 놓은 음악이 있는데 그거 한번 같이 감상할게요. 제가 어저께 좀 선생님 제가 어저께 좀 좋아하는 음악이 있어갖고 틀어드릴게요. 어저께 제가 듣고 싶은 음악에 저장해놨는데요. 이거 한번 같이 감상할게요. 이 노래 같이 감상하고 싶습니다. Boys That Care. 이 노래 팝송인데요. 참 좋더라고요. 같이 감상해요.
Lonely fear lights up the sky. Can't help but wonder why you're so far away. There, you had to take a stand in someone else's land. Life can be so strange.
I wish we never had to choose to either win or lose. We could find a way.
We could find a way. I won't turn my back again.
Turn my back
Honor I'll defend.
So hurry home till then. Stand tall, stand proud. Voices that care are crying out loud. And when you close your eyes tonight, feel in your heart how our love burns bright. Hurry home.
I'm not here to justify the cause or to count up all the loss. That's all been done before. Yeah. Just can't let you feel alone when there's so much, so much love. We're sending out to you. All the courage that you've known, bravery you sown, clearly lights the way. We pray, we make the future bright. We make the wrong thing
right. Wrong. We're all praying you remain strong. That's why we're all here and singing along.
Stand tall, stand proud. Voices that care are crying out loud. And when you close your eyes tonight, know in your heart how our love burns bright. Voices that care are crying out loud. Yeah. You close your eyes tonight, feel in your heart how our love burns bright.
내가 갑자기 가슴이 아픈 건 그대 내 생각하고 계신 거죠. 흐리던 하늘이 비라도 내리는 날, 지나간 시간 거슬러 차라리 보세요. 내가 갑자기 눈물이 나는 건 그대를 생각하고
아, 오늘도요, 선생님들 오셔갖고요.
계시
제가요, 한곡 선물곡으로 조금 아까 그 감상했던 노래는 제가 좋아했던 거고, 제가 너무 늦었잖아요. 한번 불러드릴게요.
They are out there,
선물곡으로. 선생님 한 곡만 더 불러드릴게요.
waiting to be discovered.
요거 하나 더 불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요번에요, 제가 너무 늦었잖아요. 변진섭 노래 하나 불러드릴게요.
And some of them are small. But that's the thing with ideas. They don't just come to you. To find their
아, 잠깐만요. 너무 늦었잖아요. 요거 제가 명절 선물곡으로요, 보내드릴게요. 오늘 또 팬분들 오셔갖고요. 즐거운 시간 함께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은 6시 4분입니다. 아이고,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처음부터 다시 불러볼게요. 아, 친구님들 즐거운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너무 늦었잖아요. 부드러운 그 입술로 내게 다가와 나를 사랑한다 말한다 해도 이미 멀어져 버린 그대 차가운 마음 나는 느껴왔어요. 지나버린 추억들을 생각해보면 너무 아름답고 소중하지만 찻잔 속에 담겨진 그대 메마른 눈빛 이젠 떠나갔어요. 차가워진 밤거리를 홀로 걸으며 맑은 별빛 바라보다 한 줄기 흐르는 이 나의 눈물을 무얼 의미하나요? 그대여, 그대여, 다시 사랑하고 싶지만 너무 늦었잖아요. 우리 사랑하기에 하기에. 감사합니다. 아, 친구님들 오늘 새로 구독해주신 팬분들 감사하고요. 또 계속해서 구독해주시는 팬분들 감사합니다. 6시 7분 되고 있습니다. 정말 즐거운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명절에 또 이렇게요, 가족들하고 못 보셔도요, 제 노래로 좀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차가워진 밤거리를 홀로 걸으며 맑은 별빛 바라보다 한 줄기 흐르는 비나 눈물은 무얼 의미하나요? 그대여, 그대여, 다시 사랑하고 싶지만 너무 늦었잖아요. 아, 우리 사랑하기에 하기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팬선생님들 오셔갖고요. 저는 이제 고맙습니다. 아유, 박수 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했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 박수 많이 쳐주셔갖고요. 감사합니다. 아.